제가 이제 그 곽노현 역량진단, 역량평가를 할 것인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곽노현이 어떤 평가를 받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평가하느냐, 그 방법론을 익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유능함과 무능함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하는데, 첫째, 그 사람이 생애에 걸쳐서 오랜 시간, 적어도 5년, 최근 5년, 최근 10년, 최근 15년, 20년 이런 긴 세월 동안에 무엇에 헌신했는지를 잘 보면 돼요. 무엇에 열정을 가지고 그 사람이 일해왔는지를 보면 돼요. 그게 유능한 사람이에요. 김대중을 유능하다고 말하는 이유는 평생을 뭘 했어요? 경제를 민주화시키고 남북관계를 평화롭게 만들어가고 국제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데까지 만들고 하는 몇 가지가 평생을 거쳐서 그 사람 해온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믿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생애에 걸친 헌신이 있었느냐. 지난 5년, 지난 10년 누가 뭐래도 그걸 했느냐. 그렇지 않은 사람은 무능한 거죠. 그 무능한 사람을 우리는 계속 뽑아주는 거예요, 지금. 지난 20년을 보면 그렇게 됐어요. 아주 바보 같은 짓을 한 거죠. 그래서 무능한 사람은 그 선한 사람들이 많아요. 무능한 사람들이 대부분 선해요. 무능하기 때문에 뭘 어떻게 할 줄 몰라. 그래서 그냥 자기 자신이 있는 그대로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선하죠. 선한 사람이 많아요. 무능한 사람 중에. 남한테 해코지하지 않고 선한 사람. 그런데 자기가 유능한 줄 알고 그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서 부모들이 다 스펙 만들어줘서 좋은 학교 나와가지고 좋은 직장 다녔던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는 굉장히 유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일을 시켜보면 아주 무능한 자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대개 이 정신세계가 오염됐어요. 대단히 더러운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자기가 유능한 사람들이 차지할 자리를 자기가 차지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권력 있는 사람들에게 아첨하고 아부하는 기술이 발달해 있어요. 그래서 그 기술을 써서 다른 사람을 현혹해서 그 높은 자리에 가는 거죠. 높은 자리에 일단 가면 그 다음에 자기 밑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주 사악함을 드러내죠.
우리는 이런 사람들이 정치판에 많이 있어요. 더러운 정신세계로 아첨하고 아부하면서 자기 출세한 이후에 필요하면 얼마든지 사악한 짓을 해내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있습니다. 왜? 왜? 총독부 시절에, 독재 시절에 그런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통치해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 세계 속에서 살았거든. 어떤 구조와 시스템에 의해서 수탈하고 착취하고 억압하기 위한 그 구조와 시스템 속에서 살아왔어요. 민주화됐는데도 그 시스템은 거의 그대로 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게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정치를 하는 것은, 정당은 집권하기 위해서 있다고 이런 소리를 해. 정당은 집권하기 위해서 있다는 거야. 몰라요. 장기적으로는 뭐 그럴 수는 있죠. 그래서 정당은 집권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고, 정당은 더 많은 영향력을 행사해서 국가를 또 국민을 더 잘 사는 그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서 정당이 있는 거예요. 정당은 집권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닙니다. 권력을 획득하려고 있는 게 아닙니다. 권력을 획득한 다음에 무엇을 하려고 획득하는지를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능하다는 우리가 평가를 받으려면 반드시 그 생애에 걸친 일관성 있는 헌신, 열정, 이것이 있어야 돼요. 그것에 대한 책임감, 막스 베버가 얘기했던 열정, 책임감, 균형감각, 그것을 반드시 덕목으로 갖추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헌신만 했는데 아무것도 성취한 게 없다. 그럼 꽝인 거죠. 그럼 무능한 거예요. 성취한 게 있어야 됩니다. 그 성취한 것을 어떻게 보느냐? 그 성취의 크기를 가벼운 것이냐, 중한 것이냐. 무엇이 중한디? 이렇게 했을 때 그 중한 것이 뭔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5만 원이 중하겠어요? 10원이 중하겠어요? 5만 원이 중하잖아요. 그러니까 5만 원짜리를 이 사람이 만들어냈느냐, 아니면 10원짜리를 만들어냈냐, 훅 불면 날아갈 만한 그런 성과냐. 그걸 분별할 능력이 있어요. 5만 원짜리, 10,000원짜리를 성과로 국민 앞에 내놨느냐, 그거죠. 그러니까 이재명은 성남시서부터 경기도지사까지 내놨어요. 사회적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을 내놓은 사람이라고. 곽노현은 도대체 뭘 내놨는지 뒤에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내놨으면 어떻게 해서 이 사람이 내놨는지를 쭉 찾아가 보는 겁니다. 일관성이 있어요. 말과 행동과 의사결정에 일관성이 있어요. 내가 말을 계속 찾아가잖아. 내 조국이 무슨 말을 했더라, 문재인이 무슨 말을 했더라 하고 계속 찾아보는 거야. 그가 한 말은 다 들어봐. 어쭈구리 이것들이 <laughs> 앞에서 한 말하고 뒤에서 한 말하고 완전히 다른 소리라네. 그리고 자기가 말한 대로 행동하지도 않네. 그건 일관성이 없는 거야. 그건 뭐 거짓말하는 거지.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국민을 속이는 거죠. 일관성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일관성이 없는 이유는 자신의 비전이 없기 때문이에요. 눈앞의 이익에 급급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그때 싹 보고 딴소리를 하는 거야. 문재인이, 조국이, 친문 세력들이 그 짓을 하는 거야. 그래서 과거의 자료와 정보를 뒤져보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그 과거의 정보와 자료가 아무리 많아도 그 정보를 해석할 수 있는 지식을 미리 갖추어야 돼요. 그래서 이론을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식은 정보와 달라요. 정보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지식이에요. 그래서 지식은 다음 시간이나 또는 다음 다음 시간이나 지식이 무엇인가, 지식이 이데올로기화 된다 하는 이야기를 시간이 되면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대상자, 평가 대상자의 진단 대상자의 직무 내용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 직무에는 성과 책임이 들러붙어 있거든요. 그 직무가 존재하는 목적은 그 성과 책임을 완수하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직무의 성과 책임이 우리나라에는 없어요. 대통령이란 직무에 성과 책임이 부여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 꼴리는 대로 하게 돼 있어요. 뭐라고 가리망상하게 돼 있어. 헌법에도 돼 있어. 돼 있는데 그냥 자기 꼴리는 대로 하게 돼 있어요. 없어요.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엉망진창이 될 수밖에 없지. 총리도 마찬가지고 장관들 비슷합니다. 대법원장 똑같습니다. 국회의장 똑같아요. 지 꼴리는 대로 하는 겁니다. 엉망진창이죠. 성과 책임이 없어요. 그렇지만 너무나 상식적으로 대통령은 어떤 성과를 창출할 책임이 있다는 그것을 그냥 가정하고 평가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왜? 성과 책임이라는 게 고위공직자에게 주어지지 않았으니까.
아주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의 상식과 또 법률에서 말하는 것 사이에 또 괴리가 있어요. 많은 괴리가 있어요. 현대 문명이 여기까지 와 있는데 우리 법은 저기 아직 저 뒤에 있거든. 법률이 어디가 있었다고? 옛날 식민지 시대에 총독부가 마련해 놓은 그 법 그대로 아직도 거의 그걸 그대로 갖다 쓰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 괴리돼 있어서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법부의 판사들이 엉망진창으로 재판을 만들어가는 것도 바로 그것 때문에 그렇고, 검사들이 막 조작하고 왜곡하고 지 멋대로 하는 것도 다 옛날 그 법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그대로 가져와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바보들이죠. 도대체 형벌 조항이 가리망상하게 해놓으면 판사 지멋대로 하잖아. 기소하는 놈들도 지멋대로 하잖아. 그러니까 형벌은 딱 떨어져야 돼요. 이거는 되고 안 되고. 진짜 엉터리예요, 엉터리. 그래서 우리는 진리의 길을 갈 수 있어야 됩니다. 역량을 진단하거나 평가할 때도 그래야 됩니다. 진리의 길을 간다는 것은 학문적 소양을 갖추는 것입니다. 학문적 소양은 가방끈이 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박사학위를 받았다, 교수를 한다, 또는 무슨 어디 가서 연구원으로 뭘 한다 하는, 또 신문사에서 무슨 칼럼을 쓴다, 이런 건 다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고, 학문적 소양이라는 건 뭐냐? 기본적으로 인과관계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해요. 인과관계. 인과관계는 뭐냐? 어떤 사건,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그것에서는 반드시 원인이 있게 마련이에요. 이 자연현상도 그렇고 이 사회현상도 똑같습니다. 원인이 있어요. 원인 없는 결과가 나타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윤석열이 여기 와서 이렇게 그 엉뚱한 짓을 해서 나라를 꼬꾸라뜨리는 이 현상은 원인이 있어요. 그 원인 제공자가 문재인인 거예요. 조국이죠. 이낙연, 임종석, 노영민, 조국 이런 놈들이 결국은 윤석열을 싸고 돌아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다시 얘기하지만 그것을 싸고 돈 사람들이 지금도 있어요. 문재인을 싸고 도는, 조국을 싸고 도는 놈들이 있어요. 굳이 내 입에서 이름을 말해야 되겠죠? 김어준, 유시민 이런 애들이야. 학문적 소양이 없는 거야.
그래서 문재인을 버려야 됩니다. 문재인을 버리지 않고는 이 사태의 진실을 이해할 수 없어요. 내가 유시민이나 문재인은 내가 거듭 얘기하지만 내가 좋아해요. 아주 유능한 애들이란 말이야. 그리고 똑똑하잖아. 그리고 현상을 분석하는 거 봐. 탁월하잖아. 그리고 아침에 뉴스를 선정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브리핑 해주는 거 보면 다른 사람이 따라갈 수가 없어. 그렇게 똑똑한 애들이 문재인 앞에 딱 서면 침묵합니다. 문재인을 건드리질 못해. 왜? 학문적 소양이 없으니까. 인과관계를 따질 용기가 없어. 왜? 자기들이 떠받쳤거든. 문재인. 그래서 내가 얘네들을 좋아하지만 얘네들을 경계해야 하는 이유, 얘네들이 위험하다고 내가 계속 말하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하고 이런 식으로 떠들기 때문이에요. 인과관계를 파악하지 않는 것은 학문적 소양이 없다는 얘기고, 그렇게 되면 나중에 반드시 문제를 일으켜요. 그래서 이번에 또 문제를 일으킨 거예요. 문재인은 버려야 될 사람입니다. 그가 국민 앞에 엎드려 석고대죄하지 않는 한 우리는 문재인을 버려야 됩니다. 문재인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조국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문재인의 아바타인 조국을 데려다가 띄워주려고 계속 무슨 설레발을 치는데 거기에 속으면 안 돼요. 조국도 자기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 석고대죄하는 길이 반드시 필요하고, 자기가 정치를 계속하려면 문재인을 버려야 됩니다. 깨끗이 버리고 문재인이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 국민 앞에 고하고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